사람이라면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든다고 해서 모두가 현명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하면 후회 없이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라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며 조용히 성숙해지는 마음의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젊을 땐 몰랐던 것들이 나이가 들수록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관계, 말, 습관, 건강, 그리고 마음. 어느 하나도 가볍지 않은 주제들이지요. 오늘 이 시간, 당신의 노년을 더 평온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소중한 삶의 지혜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별표 별표 말을 줄이는 것 별표 별표에서 시작됩니다. 말을 줄이고 사생활을 지키는 것이 지혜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말이 많을수록 오해도 많아지고 상처도 깊어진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예전에는 친한 사람들과 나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더 가까워진다고 믿었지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보니 진심으로 내 걱정을 해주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히려 나의 사적인 이야기가 다른 사람의 입을 타고 돌아다니며 내가 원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왜곡되거나 언젠가 나의 약점이 되어 돌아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62세의 한 신사부는 친구에게 경제적인 고민을 털어놓았다가 그 이야기가 소문이 되어 자신에게 상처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 일을 계기로 그는 더 이상 사적인 이야기를 쉽게 꺼내지 않기로 결심했다고 하지요. 신뢰는 쌓기 어렵고 무너지기는 쉬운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한번 잃은 신뢰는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입은 닫고 마음은 조심히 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말을 줄인다고 해서 무조건 침묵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꼭 필요한 순간에만 꼭 필요한 말만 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판단 없이 경청하는 태도만으로도 우리는 더 따뜻하고 신뢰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고 입을 지키는 사람은 지혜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노년의 평온함은 때론 말수가 줄어드는 데서 시작됩니다. 말 대신 미소와 침묵으로 더 깊은 울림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고요함과 친구가 되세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혼자가 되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가족도, 친구도, 직장도 하나둘 곁에서 멀어지고 하루의 대부분을 혼자 보내는 날들이 늘어나지요. 처음엔 그 시간이 낯설고 괜히 외롭고 쓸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외로움은 반드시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니라 어쩌면 인생이 선물한 고요한 친구일지도 모릅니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방 안에 혼자 머무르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다. 우리는 항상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안심이 되었고, 밥도 여행도 여가도 혼자 하는 것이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누군가와 억지로 함께하는 시간보다 나와 진심으로 함께하는 시간이 더 소중하다는 사실을요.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시간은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선물해 줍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산책을 하거나 조용한 카페에서 책을 읽는 것도 훌륭한 혼자만의 시간이 됩니다. 어느 할머니는 매주 하루는 별표 별표 혼자 보내는 날 별표 별표로 정해두셨다고 합니다. 그날엔 사람을 만나지 않고 오롯이 자신을 위한 시간을 보내신다고 해요. 그 시간을 통해 오히려 더 단단하고 여유로운 사람이 되었다고 말하셨습니다. 외로움이 무섭게 느껴질 땐 그 감정을 억지로 떨쳐내기보다는 조용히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고요함 속에서 나 자신과 더 가까워지고 내 마음이 무엇을 원하는지도 들리게 될 것입니다. 인생은 결국 혼자 걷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이 고통스러운 외로움이 아니라 차분하고 따뜻한 고독이 되도록 만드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보세요. 그 안에서 진정한 평온과 행복이 자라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분노를 다스리세요. 침착함이 진정한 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너그러워져야 할 것 같지만 오히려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를 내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말 한마디에 예민해지고 자신보다 어린 사람에게 감정을 쏟아내는 일이 생기곤 하지요. 그럴 때 우리는 생각해봐야 합니다. 지금 내가 내는 이 화는 정말 필요한 감정일까? 혹시 내 마음속에 오래된 서운함, 억울함, 피로감이 다른 모습으로 폭발하고 있는 건 아닐까? 분노는 그 자체로 해로운 감정이 아니라 제대로 다루지 않으면 나를 해치는 독이 됩니다. 화를 낼수록 스트레스 호르몬이 급격히 올라가고 혈압이 오르며 면역력까지 떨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낼 힘이 있으면 그 힘으로 차라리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는 게 낫다.
그분은 젊었을 땐 쉽게 화를 냈지만 70대에 접어들며 자신의 건강이 나빠지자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몸과 마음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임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감정은 순간이지만 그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인생을 바꿉니다. 화가 올라올 땐 먼저 심호흡을 3번 하고 지금 내가 이 말을 해서 도움이 될까 늘 마음속으로 물어보세요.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을 지혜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사람 사이의 다툼, 오해, 갈등은 결국 화 한마디, 감정 한 조각에서 시작됩니다. 그걸 참는 것이 약한 게 아니라 자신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침착함은 나이 들매 가장 아름다운 무기입니다. 오늘부터라도 화를 줄이고 말 대신 미소를 늘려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노년을 훨씬 더 평온하고 따뜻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과식을 줄이세요. 절제된 식사가 건강을 지킵니다. 젊었을 때는 배부르게 먹고도 금세 소화가 되고 몸에 큰 변화가 없으니 과식이 나쁜 줄 모르고 지내곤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음식은 많이 먹는 것보다 잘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진리를 말이지요. 76세의 한 어르신은 젊었을 때부터 맛있는 음식을 보면 절제하지 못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60대까지는 별 탈 없이 지냈지만 70대가 되면서 소화불량과 혈압, 당뇨의 문제가 하나씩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식은 입은 즐겁지만 몸은 고통스러워진다. 그 이후 그는 소식을 실천하며 조금씩 천천히 균형 있게 먹는 습관으로 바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체력도 회복되고 기분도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지요. 과식은 단순히 배만 부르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혈당을 높이고 혈압을 올리며 심장에 부담을 주고 노년의 건강을 빠르게 무너뜨리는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는 느려지고 운동량은 줄어들며 장기 기능도 약해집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 먹는 양과 먹는 질에 집중해야 합니다. 혼자 식사를 하게 되면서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지고 허기질 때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럴수록 더욱 의식적으로 천천히 규칙적으로 필요한 만큼만 먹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식사는 우리 몸을 위한 연료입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엔진이 망가지고 적당하게 넣어야 오래 달릴 수 있는 법이지요. 오늘부터라도 식사할 때 한 입 덜 먹고 한 번 더 씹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도 여유로워질 것입니다.
물건을 줄이세요. 덜어낼수록 삶은 가벼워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집 안에는 물건이 하나둘 쌓이기 시작합니다. 자녀가 쓰던 물건, 오래된 책과 옷, 기념품과 추억들. 하나하나 버리기 아까운 마음에 언젠가 쓰겠지 하며 두고 보다 보면 어느새 집 안이 짐으로 가득 차 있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 물건들이 과연 지금의 나에게 도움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오히려 나의 여유를 막고 안전을 위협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어느 할머니는 어릴 적부터 수집해온 책과 옷, 기념품들로 방 안이 가득 찬 채 생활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방을 지나가다 책더미에 걸려 넘어지며 다리에 큰 타박상을 입으셨다고 해요. 그 순간 깨달았다고 합니다. 별표 별표 물건은 추억이지만 지금의 나에게는 위험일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사실을요. 그 후로 하나씩 정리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책은 필요한 것만 남기고 기증하거나 버리고 입지 않는 옷들은 정리하여 나눔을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집 안이 넓어지고 청소도 쉬워지고 무엇보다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셨지요. 많은 물건은 공간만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도 부담을 줍니다. 버리지 못하는 마음은 과거에 머물게 만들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여유를 앗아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단순하게, 더 가볍게 살아야 합니다. 소유를 줄인다는 것은 곧 삶을 비우고 더 중요한 것들로 채울 수 있는 준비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 덜어보세요. 작은 서랍 하나, 오래된 상자 하나부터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를 비울 때마다 당신의 마음과 삶은 조금씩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배우자를 소중히 여기세요. 가장 가까운 사람이 진짜 행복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관계 속에서 때로는 웃고 때로는 상처받습니다. 그런 가운데 늘 곁을 지켜주는 단 한 사람. 바로 배우자는 종종 당연한 존재로 여겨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황혼기에 이르면 알게 됩니다. 진짜 내 편은 누구인가? 늘 곁에 있던 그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가? 많은 어르신들이 말씀하십니다. 친구는 떠나고 자식도 각자의 삶으로 바빠지면 결국 끝까지 남는 사람은 배우자밖에 없다고요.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우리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무심했던 순간이 많습니다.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같이 걸으며 나누는 사소한 대화조차 바쁘다는 이유로 혹은 익숙함 속에서 잊어버렸지요. 70대 부부 한 쌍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서로에게 예민하고 말도 툭툭 던졌지만 나이가 들면서 서로 없으면 안 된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루에 한 번씩 꼭 손을 잡고 산책을 한다고 하셨어요. 같이 걷는 시간만큼은 서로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시간이라며 그 시간을 통해 마음이 다시 젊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배우자는 내 인생의 가장 긴 시간을 함께한 사람입니다. 그 시간을 미움이나 후회로 채우기보다 작은 배려와 따뜻한 말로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루 배우자의 얼굴을 바라보고 고마워, 수고했어 한마디 건네보세요. 그 짧은 말이 당신의 노년을 더 따뜻하고 아름답게 바꿔줄 것입니다. 경제적 준비를 하세요. 안정된 재정이 노년의 평온을 만듭니다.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돈이 없으면 자유도, 여유도, 건강도 지키기 어렵다는 사실을요. 젊었을 때는 그때그때 쓰고 즐기자는 마음으로 미래를 깊게 생각하지 않고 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 수입이 줄고 병원비나 자녀 지원비 같은 지출이 늘어나면서 경제적인 불안은 노년의 가장 큰 스트레스가 되곤 합니다. 한 70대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었을 때 조금만 더 아껴두었더라면 지금 이렇게 돈 걱정에 잠 못 드는 날은 없었을 텐데. 그분은 지금도 후회하며 돈은 쓸 때보다 남겨둘 때 더 큰 힘을 발휘한다고 하셨습니다. 돈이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내 통장에 있는지의 문제입니다. 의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저축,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을 준비가 노년을 훨씬 더 여유롭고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그렇기에 지금부터라도 수입과 지출을 꼼꼼히 점검하고 생활비 중 일부를 꼭 노후 대비 저축으로 떼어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쌓이면 그것이 미래의 나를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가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경제적 독립은 곧 심리적 자존감으로 이어집니다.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고 내 삶을 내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는 자유.
그 자유는 바로 준비된 재정에서 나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통장을 하나 열어 미래의 나를 위한 고마운 돈을 준비해보세요. 그 돈은 언젠가 당신의 마음을 지켜주는 따뜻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건강을 돌보세요. 건강은 노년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건강이 최고다. 하지만 그 말의 진정한 의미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게 와닿습니다. 젊었을 땐 밤을 새워도, 과식을 해도, 감기를 무시해도 금세 회복되곤 했습니다. 그러나 60세 이후부터는 몸이 달라집니다. 잠을 설친 하루가 이틀을 힘들게 만들고 한 끼의 무리한 식사가 일주일 내내 속을 불편하게 만들죠. 건강은 한순간에 잃을 수 있지만 되찾기까지는 오랜 시간과 비용, 그리고 고통이 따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잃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이 건강입니다. 한 80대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70대까진 병원 다니는 걸 귀찮아했는데 지금은 병원이 내 두 번째 집이 됐어요. 그땐 몰랐어요. 정기검진 한 번 받는 게 이렇게 중요할 줄을요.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산입니다. 아무리 부유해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하고 싶은 일도 먹고 싶은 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하나를 바꿔야 합니다. 아침에 가볍게 스트레칭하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오르기, 한 끼라도 제때 챙겨 먹기, 정기 건강검진은 꼭 받기. 이처럼 작고 평범한 실천이 미래의 건강을 지켜주는 비밀 비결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을 내가 지키겠다는 의지입니다. 누구도 내 몸을 대신 아파줄 수 없기에 스스로 돌보고 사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의 몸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동안 고생 많았어. 앞으로는 내가 더 잘 챙겨줄게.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걷는 시간 10분을 늘리고 짜고 맵고 기름진 음식을 한 번쯤 줄여보세요. 그 작은 노력이 당신의 노년을 더 행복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취미를 찾으세요. 마음이 젊어지는 비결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심심하지 않게 사는 것입니다. 하루하루를 그저 흘러가게 두는 것이 아니라 작은 재미와 기쁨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 그 시작이 바로 취미를 갖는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취미는 돈이 많이 들지 않나요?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취미를. 하지만 꼭 그렇지 않습니다. 취미는 값비싼 도구나 거창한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책을 읽는 것, 손글씨로 일기를 쓰는 것, 산책하면서 나무를 관찰하는 것, 심지어 창밖을 바라보며 사색하는 것도 훌륭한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매일 아침 꽃을 하나씩 관찰하며 이름을 외우는 것이 취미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할아버지는 매일 한 편의 시를 읽으며 그날의 감정을 적는다고 했습니다. 그분들의 얼굴에는 활기와 평온함이 가득했습니다. 취미는 우리의 마음을 젊게 만듭니다. 무언가에 몰두하는 시간은 걱정을 잊게 해주고 내 안의 작은 가능성과 열정을 깨워줍니다. 특히 혼자 있을 때 취미가 있으면 외로움이 아닌 온전한 나만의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 삶의 깊이를 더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혹시 아직 나만의 취미를 찾지 못하셨다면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를 시도해보세요. 그림을 그려도 좋고 어릴 적 좋아하던 노래를 다시 들어도 좋습니다. 작은 씨앗을 심는 마음으로 새로운 취미를 하나 키워보세요. 그 취미는 당신의 하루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루들이 쌓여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삶을 단순하게 만드세요. 짐을 줄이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물건과 추억을 집안에 쌓아두게 됩니다. 하지만 그 물건들이 과연 다 필요한 것일까요? 그것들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고 있을까요? 어느 순간부터는 그 많던 물건들이 짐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청소가 어렵고 정리가 힘들고 걸을 공간조차 부족해지는 집. 그 속에서 마음은 점점 무거워집니다. 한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릴 땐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했지만 지금은 하나라도 덜어내고 싶다. 그 말이 너무나 와닿았습니다. 삶을 단순하게 만들면 머리도 마음도 함께 가벼워집니다. 물건을 버린다는 건 단지 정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집착과 미련을 놓아주는 일입니다. 불필요한 가구, 더 이상 입지 않는 옷, 이미 기억 속에만 남은 기념품들, 그것들을 조금씩 정리해보세요. 처음에는 아깝고 섭섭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리된 공간을 보고 나면 그 깔끔함과 여백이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노년의 시간은 내 삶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물건이 많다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삶은 더 깊고 여유로워집니다. 지금부터라도 무엇을 더 살까보다 무엇을 덜어낼까를 고민해보세요. 그 선택이 당신의 삶을 더 가볍고 자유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정리가 끝난 집에는 새로운 기운과 활력이 들어옵니다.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는 삶은 지금까지와는 또 다른 행복을 안겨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나이 들수록 말을 줄이고 고독을 친구 삼고 화를 참으며 밥을 절제하고 물건을 정리하며 건강을 지키고 경제를 대비하고 배우자를 소중히 여기고 후회를 기회로 바꾸고 무엇보다 삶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 행복한 노후로 가는 열쇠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모든 실천은 하루아침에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다짐과 꾸준한 행동 속에서 조금씩 빛을 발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삶도 분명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사랑하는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우리가 나누는 작은 지혜가 누군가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당신의 마음의 따뜻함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좋은 이야기로 함께하겠습니다. 지금이 당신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오늘 나를 위해 하나라도 실천해보세요. 행복은 그렇게 조금씩 다가옵니다.